안녕하세요. 일본에 사는 노바입니다. 네, 오늘의 리뷰는 드디어 왔습니다. 저도 이 녀석들입니다. 네, 이십 주년 펜들럼, 이십 주년 디지몬 펜들럼, 네, 이십, 그 듀크몬 컬러와 베르제브몬 컬러입니다. 네, 드디어 왔습니다. 저도 제가 이제 묶음 배송을 신청을 해서, 네, 다른 거랑 같이 오다 보니까 늦게 받았는데요. 네, 이제 와서 이제 개봉기를 찍게 됩니다. 네, 엄청나게 화려합니다. 네, 듀크몬, 여기 듀크몬이 그려져 있고, 듀크몬, 여기 베르제브몬과 베르제브몬. 네, 디지몬 뭐냐? 테이머즈에서 둘이 라이벌이죠. 네, 길몬의 진화체, 임모, 임프몬의 진화체, 궁극체, 네, royalknights와 칠대마왕, 네, 진화체, 이렇게 둘이 신컬러로 나왔는데, 네, 색깔도 화려하고, 네, 패키지도 화려하고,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네. 여긴 듀크몬이 그려져 있고, 여기 이제 베르제브몬이 그려져 있는데, 한번 개봉을 해봅시다. 그 전에 이제 박스부터 한번 봅시다. 네. 옆. 그 전에 이제 발매되던 이십 주년 그 오리지널 컬러와 이제 박스는 이제 내용은 똑같겠죠. 네, 그 다음에 옆에, 네, 이것도 똑같고, 예전에 그거랑, 네, 뒷모습, 네, 뒷모습도 똑같고요. 왜 이 녀석이 그려졌을까? 원래 이런 이 녀석 그려져 있었나? 네, 밑에 약간 전기 회, 뭐야, 그 회, 회소, 회소? 회로가, 회소가 아니고 회로같이 생겼네요. 네, 위에, 네, 한번 봅시다. 듀크몬부터 볼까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듀크몬이 그려져 있네요. 네, 듀크몬이 쫙 있네요. 귀엽네. 짠. 네, 설명서와 함께 같이 들어있습니다. 설명서는 뭐 그전 거와 똑같겠죠? 네, 봅시다. 네, 듀크몬 컬러. 오, 멋있어. 괜찮네요. 네, 안에 약간 투명이네. 네, 이제 그 전에 있던 오리지널 거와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네, 오리지널인데요. 네, 옆, 뭐 여긴 뭐 볼 게 없겠죠? 뭐 색깔만 다르겠지. 네, 이제 배경이 이건 듀크몬인데 이거 틀리죠. 네, 이거는 지금 제가 거의 안 키워놔서, 네, 라그나로드몬 그대로 구십구 살, 네, 알파몬 왕용검 모드 구십구 살, 네, 네, 이런, 이런 녀석입니다. 어우, 멋있어. 좋아. 하지만 이제 제가 저 기대하는 건 이 녀석이죠. 저는 원래 검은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네, 검은. 짠, 보시면 여긴 베르제브몬 이렇게 있네요. 네, 괜찮네. 이것도 예쁘네요.
짠. 네, 베르제브몬. 여기 약간 펄이 들어간 것 같은데, 네, 약간 펄이 들어갔고요, 본체에. 네, 베르제브몬 그려져 있고, 네, 제가 원래 검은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 검은색 멋있네요. 네, 이 녀석도 이제 본체 비교를 해봅시다. 이 녀석도 이제 안 키우다 보니까, 네, 방대몬, 미쿠살, 메가로크 드라곤, 아, 벨페몬, 이거 벨페몬, 미쿠살. 그런데 이 녀석도 이제 한번 키워봐야겠습니다만, 네, 시간이 될런지. 네, 이상입니다. 네, 아주 멋있어요. 네, 이쁩니다. 예전에 그 이십 주년 벽돌과 거의 비슷, 비슷합니다. 네, 엄청나게 멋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저도 이거를 개봉을 해가지고 했으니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샀는데 즐겨봐야죠. 네, 또 뭐 진화체 같은 게 있으면은 제가 또 한번 영상을 찍던지, 네, 진화하는 모습을 찍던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혹시 이제 같이 받으신 분 있으면은, 네, 역시 막 댓글로 공유를 하면서 같이 키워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노바는 저 레벨로 사요나라.